혼자 밥 먹기 어디까지 해보셨나요? 저 혼자 밥 먹는 거 혼자 삼겹살도 잘 구워 먹는데요. 요즘 그 혼자서 밥 먹는 게 창피하지 않아서 삼겹살도 구워 먹어봤는데? 나 초등학교 때부터 그런 거에 창피한 거 없었어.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가는 병원이 항상 있었어. 딱 내과 내 잘 본다고 유명한 병원이 있었는데 꼭 내가 거기 버스 타고 갔어야 됐어. 엄마가 거기만 고집해서. 그래서 내가 감기 걸리거나 이렇게 하면 초등학교 때 혼자 보냈었어. 엄마가 배가 고픈 거야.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해서, 엄마가 돈 줬으니까 엄마 전화해서 그 공중전화로 전화해가지고 엄마 나 그거 만두 먹어도 되나 이렇게 해가지고 만두 먹으라고 해가지고 혼자 만두집 가서 만두 먹고 그랬었어. 그런 거에 대해서 하나도 창피한 거 없어요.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거에 대해서 창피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혼자 가면 안 창피하다? 근데 방송을 하면서 들어가면 좀 창피해요. 그냥 혼자 만약에 밥을 먹으면 그냥 혼자 밥 먹으면서 아무 얘기 안 하고 혼자 밥만 먹으면은 괜찮잖아. 근데 혼자 밥 먹으면서 핸드폰이랑 얘기해야 돼. 혼자 사람들이 막 쳐다봐. 뭐야? 쳐다봐. 영화는 혼자 보기 가능한가요? 에이, 영화 혼자 보기는 여러분 너무 너무 많은 사람이 다 하는 거잖아. 그건 너무 식상해. 혼자 할 수 있는 거 어디까지? 뭐 있지? 또 혼자 할 수 있는 거? 혼자 놀이공원 가기? 아니 그건 좀 추하지 않아? <laughs> 혼자 놀이공원 간다고? 혼자 놀이공원 가가지고 막 혼자 놀이공원 가서 딱 타고 아 지금 으아! 하고 내려와서 또 으, 으아!